네, 안녕하세요. 뺑뺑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육일 오전 열 시에 컴투스의 신작이죠. 더 스타라이트의 쇼케이스가 있었습니다. 이날 쇼케이스에서 좀 많은 정보들이 공개되지 않을까 하고 기대를 많이 했는데 삼십 분 정도 되는 영상치고는 많은 정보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소중한 형님들의 삼십 분을 지켜드리고자 제가 핵심만 한번 빠르게 요약해드려 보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이날 쇼케이스에는 총 다섯 명의 인물이 등장했는데요. 캐스터 성승헌님, 총괄 디렉터 정성환님, 그리고 아트 디렉터 정준호님, 사운드 디렉터 남구민님, 그리고 개그맨 유민상님, 이렇게 다섯 분이 나오셨는데요. 대부분 쇼케이스를 하게 되면 인게임 영상이나 아니면 과금 요소, 그리고 오픈을 언제 하는지 이런 정보들이 좀 제공이 되는데, 실질적인 게임의 정보보다는 좀 어떻게 만나게 됐으며 어떤 배경에서 만들어졌는지, 어떤 캐릭터가 있는지, 그리고 그래픽을 표현하면서 혹은 사운드를 만들어내면서 약간의 그런 히스토리들을 얘기하는 자리 같았어요. 우선 이 더 스타라이트를 사 세대 엠엠오알피지라고 표현을 했는데요. 아이돌 가수들이 예전의 음악들을 요즘 시대에 맞게 재해석하는 것을 대입해서 게임을 만든 것처럼 이렇게 좀 얘기를 했습니다. 비주얼이나 이런 것들은 옛날 느낌이 나지만 세련되고 기술적인 것들은 월등히 뛰어나게 만들었다고 하고요. 그래서 옛날 감성은 살리되 언리얼 엔진 파이브 그리고 포케이를 기반으로 쓰리디 아트 컨셉을 극단으로 끌어올려서 그래픽이 좀 좋을 거라고 이렇게 많이 얘기를 했고요. 일육육공 슈퍼에서도 사십 프레임 이상 나오는 최적화를 완성했다고 하고, 사천 번대 그래픽카드를 가지고 계시면 육십 프레임 정도는 나온다 라고 얘기를 해줬습니다. 다음으로는 세계관에 대해서도 언급을 했는데요. 이 총괄 디렉터 분께서 원작자로 이제 소설을 네 개를 쓰셨다고 합니다. 그 네 개의 소설을 엮은 세계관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현대, 미래, 중세가 하나로 이렇게 뭉쳐지는 세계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중간중간에 보면은 현대의 놀이터가 중세 배경에 등장도 하고, 이런 부서진 전봇대 같은 것도 꼽혀 있고, 푸드트럭이나 이런 것들도 이렇게 떨어져 있고, 뭐 카센터 이런 것도 숲속에 떨어져 있고, 판타지 세계에는 여기 없을 것 같은 물건들이 하나하나씩 있는 약간 그런 좀 기믹들? 네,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클래스로는 총 다섯 개의 캐릭터들이 등장을 했고요. 이제 여기서 아마 전직을 통해서겠죠. 전직을 통해서 아마 세부 직업을 선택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세부 직업까지 하면 총 열 개의 직업이 등장을 했습니다. 처음에 보는 이리시아, 이리시아는 치유사와 마법사로 이렇게 전직이 가능한 것 같고요. 다음으로는 로버인데 도적과 연금술사로 전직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실키라는 헌터와 어쌔신으로 가능한데, 이 헌터 같은 경우는 총을 사용하는 직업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라이뉴 봄바스라는 클래스는 궁수와 창을 사용하는 직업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데커드 롬벨인데요. 마검사와 검투사, 그래서 좀 몬스터 같은 이런 클래스인 것 같은데 추정 나이가 약 사백 세 이상이라고 합니다. 클래스를 보여주면서도 조금 아쉬웠던 부분들이 인게임에서 어떤 스킬들이 있고 스킬 이펙트가 어떤지, 좀 그래서 저희가 직업을 선택할 때 아, 이 직업을 하면은 좋겠다, 좀 이런 유추가 가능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이 없어서 조금 예, 아쉬웠지 않았나 좀 생각이 듭니다. 다음 질문으로는 더 스타라이트만의 차별점이 무엇이냐는 질문이 있었는데, 차별점이라고 하기보다는 액션에 있어서는 조금 다르고 싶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유일하게 있었던 인게임 영상이 조금 나옵니다. 요거는 이제 아마 헌터인 것 같고요. 콘솔 게임의 액션을 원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기술이나 스킬도 그렇고 화려하고 임팩트 있는 액션을 구현했다. 애니메이션 팀도 이펙트 팀도 고생을 많이 했다. 스킬, 이펙트, 사운드 좀 다 잡으려고 노력을 많이 했다. 네, 거기에 이제 유민상님의 엠에스지가 조금 더해져서 이제 그래픽, 사운드, 히트, 이펙트 이런 것들이 정말 중요하다라고 이렇게 좀 하면서 넘어갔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맵하고 탈 것에 대한 언급이 있었는데, MMORPG 자체가 맵이 크지만 이 더 스타라이트는 맵이 엄청 크다고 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뭐 맵이 굉장히 크다고 하고 말, 곰, 늑대 등 기본적인 탈 것들이 있고 거기에 마법으로 움직이는 특별한 탈 것들, 뭐 예를 들면 자동차나 오토바이 같은 것들도 있다고 합니다. 자유도 측면에서 봤을 때는 좀 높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이런 멀티버스라는 분위기를 잡아놓고 하고 싶은 것들을 다 할 수 있게 구현을 해줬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으로는 피브이피 컨텐츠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했는데요. 대규모 공성전은 있다고 했고요. 조금 특별하다고 생각이 들었던 게 대규모 피브이피 대전이었습니다. 배틀로얄 느낌의 컨텐츠라고 했거든요. 근데 이제 이 부분에서 배틀로얄 컨텐츠의 영상이 살짝 나오는데, 배틀로얄을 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서로 한 명 남을 때까지 계속 싸우는 약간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일단 피브이피 컨텐츠에서는 이렇게 두 가지를 꼽았습니다. 대규모 공성전하고 대규모 피브이피 대전인데, 이 피브이피 대전은 배틀로얄 느낌이다 라고 하고, 요즘 엠엠오알피지들은 거의 크로스 플랫폼으로 많이 나오는데 더 스타라이트도 피씨와 모바일 크로스 플랫폼으로 가능하냐는 질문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피디님이 그 말씀을 하세요. 피씨하고 모바일 둘 다 완벽하게 잡는다는 게 정말 쉬운 일이 아니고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어쨌든 이 스타라이트 같은 경우는 피씨가 최적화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모바일로 가능은 하지만 피씨의 완성도보다는 조금 부족할 수도 있다. 하지만 플레이는 가능하고 웬만한 모바일 게임들보다는 더 스타라이트가 낫지 않을까, 좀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더 스타라이트를 한마디로 표현하면 어떻게 표현하겠느냐라고 이제 질문을 했는데, 정교한 일탈이라는 표현을 해주신 분도 계시고, 그리고 이 총괄 프로듀서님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본인이 쓴 소설을 바탕으로 만든 게임이기 때문에 좀 스토리를 굉장히 중시했다라고 말을 했고요. 그리고 어떤 게임들 보면 스토리가 중요하지 않고 그냥 진행되는 게임들이 많은데, 이 스타라이트 같은 경우는 워낙에 좀 규모도 크고 그런 게임이다 보니까 스토리에 좀 많이 집중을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스토리에 대한 부분이나 뭐 음악에 대한 부분도 좋지만 인게임에 대한 내용들이 좀 나왔으면 좋지 않았을까 싶었는데, 뭐 예를 들면 인게임 영상에서도 뭐 스킬이 있을 수도 있고 뭐 변신이나 탈 것 이런 것에 대한 것도 좀 자세하게 보여줄 수도 있었는데, 과금 요소에 대한 건 아예 언급이 없었습니다. 거기에 추가로 이제 언제 오픈을 하는지, 오픈 베타가 언제 시작인지에 대한 내용이 없어서 좀 많이 아쉬웠고요. 근데 아마 대부분 쇼케이스가 있은 뒤로 한 한두 달 내에는 거의 대부분 게임이 오픈을 하기 마련인데, 아마 이 게임도 그렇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좀 예측을 해보고요.
그리고 더군다나 유월 십일인가 아마 그때부터 사전 예약을 시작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네이버 검색창 들어와 보면 어, 메인 광고에 지금 더 스타라이트가 이렇게 뜨고 있는데, 더 스타라이트 검색해보시면 공식 사이트에서 지금 사전 예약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전 예약은 지금 저도 진행을 해놨는데, 이 아래쪽으로 쭉 내려보시면 뭐 어렵지 않은 것들 추가로 인증하고 유튜브 구독, 뭐 카카오톡 채널 구독 뭐 이런 거 하셔가지고 교환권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응모권이죠, 응모권. 이런 걸로도 좀 재미있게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저도 더 스타라이트를 앞으로 계속 해볼 예정이라서 지금 단톡방도 만들어 놨거든요. 같이 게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고정 댓글란에 단톡방 주소를 올려놓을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오픈 전에 다양한 정보들 공유하시고 오픈 후에도 같이 즐기실 분들은 재밌게 즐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컴투스에서 나올 신작 게임 더 스타라이트의 쇼케이스 영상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앞으로 나오는 더 스타라이트의 다양한 정보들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